안녕하세요. 40초 AI 동화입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숲속 작은 마을에 형제 고양이 민호와 루노가 살고 있었습니다. 형 고양이 민호는 언제나 자신감 넘치고 든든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동생 고양이 루노는 종종 삶의 무게에 지쳐 슬퍼하곤 했습니다. 어느 흐린 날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루노는 숲속의 큰 나무 아래에서 홀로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삶의 무게는 너무나도 무거웠고 루노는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빗물과 눈물이 뒤섞여 루노의 얼굴을 적셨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루노의 젖은 털 사이로 스며들어 더욱 쓸쓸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든 걸까? 루노는 조용히 혼잣말을 하며 눈물을 닦아냈습니다. 하지만 눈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삶의 어려움과 고통은 루노를 한없이 작고 무력하게 만들었습니다. 온 세상이 루노를 외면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때 민호가 루노를 찾아왔습니다. 민호는 젖은 루노를 보며 마음이 아팠지만 차분하게 루노의 옆에 앉았습니다. 루노야, 민호가 부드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삶이란 시련과 같은 말이야. 때로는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가 많지. 하지만 고개 좀 들고 어깨 펴. 형도 그랬단다. 죽고 싶을 만큼 힘들었던 적도 있었지. 하지만 견뎌보니 괜찮더라. 루노는 형의 말을 들으며 조용히 눈물을 닦았습니다. 민호는 루노의 등을 토닥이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울고 싶을 때는 마음껏 울어라. 내 감정을 억지로 참지 말고 마음속에 있는 슬픔을 다 쏟아내는 게 중요해. 눈물을 흘리는 건 약한 게 아니야. 그건 내가 얼마나 강하게 버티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란다. 루노는 형의 따뜻한 말에 눈물이 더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민호는 그런 루노를 꼭 끌어안으며 등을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루노야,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뜰 테니 지금의 고통도 언젠가는 지나갈 거야. 지금은 비록 캄캄하고 힘들어 보여도 이 밤이 지나면 반드시 새로운 날이 밝아올 거야. 이 밤이 영원할 것 같아도 해는 반드시 다시 떠오르지. 그때가 되면 지금의 아픔도 희미해질 거야. 민호는 루노의 어깨를 감싸며 계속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더 울어, 젊은 인생이잖아. 지금은 힘들겠지만 이 모든 경험이 널 더 강하게 만들 거야. 져도 괜찮아. 넘어지면 어때? 중요한 건 다시 일어서는 거야. 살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날을 넌 추억할 거야. 지금 이 순간이 너를 성장시키는 과정이란다. 루노는 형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조금씩 용기를 얻었습니다. 민호는 루노의 눈물을 닦아주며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세상이 널 뒤통수 쳐도 기억해. 형도 그런 경험을 했단다. 배신당하고 상처받는 순간이 얼마나 아픈지 형은 알아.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더 강해져야 해. 우유 한 잔에 다 걷어내버려. 세상이 준 상처를 씻어내고 다시 일어서는 거야. 민호는 루노를 껴안고 부드럽게 등을 쓰다듬었습니다.
루노야, 부딪히고 실컷 깨지면서 사는 게 인생 다야. 이런 경험들이 널 더 강하게 만들 거야. 실패하고 넘어지는 것도 삶의 일부야. 그런 과정을 통해 우리는 성장하고 더 단단해지는 거야. 넌 멋진 놈이야. 형이 항상 옆에 있을 테니까 걱정 말고 마음껏 울어도 돼. 루노는 형의 말에 다시 한번 힘을 얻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형제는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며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갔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